어, 오늘 날씨 좋다. 햇빛도 별로 없고 뭐 금방 또 햇빛 세지겠지만 지금은 좋네. 그러면 오늘도 나가자. 카페 명가 아마존. สวัสดีครับ 라떼 이엔컵. 오늘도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맞나? 제가 게시물에도 올렸는데 음, 갑작스럽게 나콘사완 쪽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내일 나콘사완에 가봐야 됩니다. 어, 제가 남폰을 통해서 그쪽 나콘사완 쪽 사람들을 어, 많이 쪼았어요. 일반 꿀만 하지 말고 석청, 목청도 좀 해달라, 그렇게 계속 쪼우고 있던 와중에 갑작스럽게 야, 좀 빨리 올라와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급하게 올라와 이럴 때 느낌이 빡 하고 오더라고. 그래서 내일 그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또 빈손으로 가기는 또 뭐 하니까 간단한 선물을 한 개 사서 올라가고 싶어요. 모르겠습니다. 뭐 목청인지 석청인지 둘 다 산삼보다 귀한 게 목청, 석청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고민하지 말고 일단 가보자고요. 어? 밥도 먹을 겸 선물도 같이 보러 갈 겸 겸사겸사 나갑니다. ของขวัญ อะไรดี.
ไม่รู้ไปดูในห้างก่อน
어, 오케이. 남편이 빅시에 가자고 해서 빅시에 왔거든요. 뭔가 생각하는 게 있나 봐요. 저도 지금 이 친구가 여기 온 걸 보니까 문득 생각나는 게 있거든요. 제비집? 어, 그런 거 태국 분들이 선물로 많이 하는데 설마 그건 아니겠지? 남편 มาซื้ออะไรที่นี่
หืม อธิบายยากมากเลย เดี๋ยวไปดูก่อน
อธิบายยากอะไร 어, 오케이. 말린 과일 있다. 남편 ซื้อมะม่วงแห้งเหรอ 말
อืม ไม่เขา น่าจะมีที่บ้านเขาน่าจะมีไม่ต้องซื้อ
<laughs> 하기사 어, 망고 말린 거를 태국인한테 준다는 건 그것도 이상하긴 해.
พี่มูล ที่นี่
응? 어, 뭐. 아, 역시 내 예상이 맞았네. 어, 요거 그래, 이런 거거든. 이런 거, 이런 거 태국 분들 선물로 되게 많이 해요. 와, 이건 천오백 바트다. 이거는 천백 바트고 칠백오십 바트고. จะซื้ออันนี้เหรอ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อืมจะ ซื้ออันนี้ คนไทยชอบซื้ออันนี้ไปเป็นของขวัญ
어, 오케이. 보자 보자 보자. 아따, 짐 많다, 짐 많아. 아휴, 으차. 나콘사완까지는 다섯 시간 삼십삼 분 거리고요. 아침 여덟 시경에 출발합니다.
พี่มูล ใช้เวลาเดินทางเท่าไหร่
음.
น่าจะเจ็ดชั่วโมงหรือแปดชั่วโมงเพราะว่าเอ่อต้องไปเฉยๆก็หกชั่วโมงพอแล้วแต่เราจะกินข้าวพักผ่อนด้วยอะไรอย่างนี้ก็เลยผม คิดว่าใช้เวลานานๆอ่า เคยทำไหมพวกเขาเรียกเราทำไม
อืม หืม อย่าถามพี่มูลบอกว่าอย่าถามไม่ใช่เหรอก็ เลยไม่ได้ถาม จริงแค่ส่งข้อความบอกว่ากำลังจะไปนะ
ใช่ อ๋อจริงเหรอ อืมโอเคโอเคแต่ถ้าพวกเขาเรียกเราเรื่องกินข้าวด้วยกันจะยังไงดีสถานการณ์แบบนี้ยังไงดี
เฮ้อถ้าทำแบบนั้นไม่ต้องทำงานด้วยกันดีกว่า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이제 본격적으로 나콘사와를 향해 달려갑니다. 남폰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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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อืม โอเค
남폰은 옆에서 자르게 저 도와주는 거예요. <laughs> 제가 태국에서 지내면서 느낀 건데 참 한국은 땅이 좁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태국에 지내다 보면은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이동하는 거는 멀리 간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운전해서 간다고 하면 완전 장거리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태국에서 지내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야. 이 정도 거리는 그냥 중거리다. 어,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열 시간 이상 가야 장거리라고 하지. 우선은 밥을 먹어야 되니까 뿌트트로 들어갑니다. 어? 이 차는 뭐야? 태국 군용차인가? 아무리 봐도 저거 태국 군용차 같은데? 남본 คันนี้รถทหารเหรอ
อืม ใช่รถทหารนะ
아, 그렇구나. 역시 전 세계 군용차들은 똑같네. 그나저나 여기 어? 뭔가 낯이 익은데? 저번에 나콘사완 갔을 때도 여기였던 것 같은데? 만약에 거기랑 같은 데면 이건 진짜 우연치고는 너무 대단하다. 먹고 라오 마 티니 륵바오.
ใช่ที่นี่
티니 차이마이? 야, 씨, 이- 야, 이런 우연이 있나? 그래, 그래, 그래. 그때 여기서 밥을 주문했었네. 엄청 맛있었거든. 백 바트였나? 그랬을걸? 그래, 그래, 그래. 이거네. 남폰 봄 무안깐 쌍 아니 하이너이 때 마이사이 박치나?
เหมือน เดิมเห รอ
그리고 요것도 맛있거든. 남폰, 남폰, 남폰.
อ๋อ
쌍 카이까타 능짠.
โอเค
여기 사람들 식사하는 자리거든요. 근데 와, 걔가 덩치 안녕. 너 뭐 먹고 이래 살이 쪘냐? 와, 야, 너 몸무게 삼십 킬로그램 나가겠는데? 남폰, 남폰, 남폰. ตัวใหญ่มาก 우와, 물지는 말고 커무너. 어, 그래, 알았다. 쉬어라. 저번에도 왔을 때 요거를 먹었었는데 이게 지금 저 가게에서 파는 가격이 백 바트예요. 백 바트. 이게 만약에 파타야에서 팔았다, 이거 최소 백오십 바트입니다. 여기 진짜 싸다. 너는 뭐하냐? 남편은 아, 개랑 놀고 있네. 마이깍 너.
ไม่กัด
<laughs> 어?
พี่มน เอาลูกชิ้นให้มากิน อืม หนึ่ง ชิ้นขอได้ไหม
하이마. 에이, 안 돼. 아, 진짜 그, 자. <laughs>
เอ้าทำไมไม่กินอ่ะ
어? 에? 여기서 사람들이 음식을 많이 주니까 저렇게 몸이 비대해졌나 봅니다. 그리고 와, 이런 거를 먹지를 않네. 입이 고급이구나. 오케이, 남폰 카오팟 꿍도 왔네. 자, 인여요.
ขอบคุณค่ะ
저번에 이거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새롭네. 어떻게 그 많은 휴게소 중에 여기를 또 오게 됐지? 음, 가성비 지린다 진짜. 좋아. 여기가 휴게소라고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촌동네잖아요. 그러니까 촌동네가 어떻게 보면 음식도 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พี่มูล เมื่อไหร่จะถึงนครสวรรค์
응? 음, ประมาณอีกสามชั่วโมง 음.
สามชั่วโมงเหรอ ไกลมากเลย หืม
น้ำฝน ตอนนี้เข้ามานครสวรรค์แล้ว
จริงเหรอ อ้าว เหนื่อยมาก หืม
เออใช่ อ่าเหนื่อย น้ำฝน หาห้องพักให้หน่อยตอนนี้ผมขับรถอยู่หาไม่ได้ 남편이 찾은 숙소인데 어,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โอเคโอเค
우와, 뒤지겠다. สวัสดีครับ.
เตียงเดี่ยวสี่ร้อยห้าสิบบาท
어, 가격 되게 싸다. 방값이 사백오십 바트고 맞잠 보증금이 이백 바트예요. 또 방이 너무 저렴하니까 그게 또 의심이 된다. 또 잠도 못 잘 정도로 이상하면 어떡하지라. 어? 야, 너네들 뭐냐? 야, 너네들이 여기서 키우는 애들인가 보네. 얘들 공작이잖아, 공작. 와. เสร็จหรือยัง 오케이.
เสร็จแล้วค่ะ
ห้องไหน 어, 음, 이 방이구나.
ตามเข้าไป
와, 방 되게 작네. <laughs> 됐어, 그래, 됐어. 방 소개할 것도 없어. 이 침대 한 개가 끝이에요. 현관문, 침대, 그 다음 여기가 화장실이겠는데, 화장실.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이야, 그래도 와이파이도 있네. 아, 일단 어, 나콘사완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에서 또 내일 아침 새벽 여섯 시인가? 저희가 또 그때처럼 그분들 집에 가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거리는 좀 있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오늘 쉬고 내일 일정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좀 운전을 한두 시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나중에 야시장도 한번 가야 돼. 뭐, 뭐 좀 살 것도 있거든. 아무튼 좀 일단 좀 쉽시다. 아유, 아유, 아유.
<laughs> 그거 못 잠그네. 아오마 꼰째. 이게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이래 되니까 안 되는구나.
ประตูไม่ดี
어, 바투마이디 쓸래요? 햇마이? 아유, 아유.
อะไรอ่ะ
이제 남편이랑 어, 물건 좀 사야 될 게 있어서 내일 장갑도 지금 깜빡하고 안 들고 와서 장갑도 사야 되고 하거든요. 아무튼 이제 나갑니다.
พี่มนพี่มน อยากไปที่นี่
어? 아이고야, 그래. 뭐 이거 한번 구경하는 게 뭐가 어렵겠노. 와, 근데 많기는 많네. 이야, 미쳤네.
ว้า ว
여기 엄청 많구나.
ลาบูบูอยู่ไหน
라부부러 매미 라부부 마이차일러 매미 매미 라부부.
ไม่มีลาบู
<laughs> 와, 여기도 띠노 있네. 남편 미 띠노이 두어이 루카 여문듬 야낀러.
อยาก กิน อยากกิน
<laughs> 와, 안에 손님 풀이고 밖에 기다리는 손님도 많다. 파타야나 나콘사완이나 수키 띠노이는 엄청난 인기네요. 여기가 현지 야시장인데 음식들만 파는 것 같다. 장갑이랑 이런 거 장비들을 좀 사야 되는데, 에헤이, 음식을 사러 온 게 아닌데 음식밖에 없네. 저기 보니까 이십 바트 마트, 천냥마트 같은데 저기 가보자. 남폰 란니 란 이십 차이마이?
เนอะ ใช่ร้าน ยี่สิบบาท มีแค่ นี้
어, 오케이. 이런 거는 안 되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런 거 사야 돼, 이런 거. 근데 이것도 괜찮긴 한데 쓰리엠 같은 거 없는가? 그래, 아쉬운 대로 이거 사자. 쓰, 안니. 제 거는 있는데 남편이 이거 방호복을 안 들고 와서 이거 되겠나? 어, 자크 다 올리니까 눈만 딱 나오긴 한데 그래도 잠깐만, 괜찮겠나 이거? 남편 아니 오케이 마이?
โอเค อืม ใส่แค่หนึ่งวัน
오케이 러. 후후. ขอบคุณครับ. 이제 마음 편하게 먹을 거를 좀 사서 숙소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아, 곱창. 곱창 살라고 하는 거구나. 남편 아니 리악와 사이무 차이마이?
เนอะ ใช่ค่ะ
어, 역시 태국이다. 팍치도 같이 주네. 오늘 영상은 어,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일단 음식을 좀 더 사고 방에 가서 먹을 거고요. 오늘 일찍 자고 아마 내일 새벽 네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될 것 같거든요. 만나는 시간이 여섯 시니까 씻고 준비하고 거기까지 가려고 하면 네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아, 날씨가 좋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어제 저녁에 어, 이분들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시간을 늦추시더라고. 일곱 시 반으로. 그래서 예상보다 아침에 조금 더 여유롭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나갑니다. 남편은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거든요. 저번 경험상 이렇게 생각을 하면 오늘 산을 좀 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게 <laughs> 너무 빡셀 것 같아.
아, 얘는 왜, 안- 아, 나오네. เสร็จหรือยัง 오케이.
เสร็จแล้ว ไป
남포는 아침을 꼭 챙겨 먹는 스타일이라 일단은 세븐부터 갑니다. 너무 이른 시간이라 식당이 없을 거야.
เช็ค ห้องก่อน
카페면 가. 아마존. สวัสดีครับ 아메리카노 เย็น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제 아침 커피를 샀고 이제 남폰 아침 사러 세븐에 갑니다. 아침밥 먹는 남폰. 이건 뭐야? 잠깐만. ข้าวต้มกุ้ง. 아, 한국말로 하면은 새우죽이지. 새우죽. <laughs> 남폰 วันนี้ต้องปีนภูเขาเยอะมากนะ ใช่ปวดหัวแล้ว 어
หืม จริงเหรอ ปวดหัวแล้วเหรอ ยังไม่ได้ปีนเลยนะ
ใช่ แต่ 아, 저번에 여러분들은 편집된 거를 보셔서 이게 별거 아니었겠지만 진짜 빡셌거든요.
ปวดหัวแล้ว
아, 벌써부터 걱정이고 벌써부터 몸이 쑤시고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다. 아이고, 도착했어. 맞아 맞아. 저 앞에 차 저번에 저거 타고 갔었지. 요거 한 개 샀고요. 그리고 정말 소정의 남폰 ขอดูหน่อย 어, 아니 요거 진짜 소정의 금액 넣어서 우리 <laughs> 거래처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หืม
선물로. 와, 이것 봐.
ว้าว
이거 다 벌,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อันนี้ไป ด้วยกัน ไหมคะ <laughs> แล้วแต่เลย
สวัส ดีค่ะ 아직 준비 안 하셨네? 아, 어제 저녁까지 작업하다가 이렇게 그만두셨구나. 여기에서 이제 꿀을 채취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병 안에 말입니다. 병 안에 거뭇거뭇한 것들이 좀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이거 밀랍 집이에요. 절대 쓰레기나 이상한 물질이 아니고 벌집 진짜 자그마한 입자들이 안에 들어간 거니까 혹시나 여러분들 꿀을 사셨을 때 저 안에 뭔가 거뭇거뭇한 게 있다, 절대 의심하지 마세요. 벌집 밀랍입니다. 아니, ของขวัญครับ <laughs>
อันนี้ของฝากค่ะ พี่คะ วันนี้หาน้ำผึ้งในหินหรือในต้นไม้คะ ในตอไม้
목청이네. 오케이 오케이. ในต้นไม้.
โอ เคค่ะ
어. 그리고 요거 벌집, 벌집을 저번에 받아서 팔아봤고 먹어도 봤는데 이게 택배로 오는 거다 보니까 저 모습 그대로 온전하게 오지를 않아요. 다 부사져서 오더라고. 그래서 저거는 앞으로 못 할 것 같아요.
When it's raining Phuket, it's more fun while you get the night in Pattaya. Pattaya, Pattaya. Who in love you magma.